안녕하세요. 로드리움 장기렌트의 김광희 팀장입니다. 오늘은 좀 특별한 제네시스 G90 우리나라 최고의 대형 플래그십 세단 가져왔습니다. 상세 견적 설명드릴 텐데요. 무보증, 무선납 조건, 선납금 40% 조건, 보증금 40% 조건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할인이 1,100만원 가까이 기본 들어가 있습니다. 화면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제네시스 신형 G90 25년형 가솔린 3.5 터보 48V 일렉트릭 슈퍼차저 5인승 모델입니다. 스탠다드 시트 4륜 구동 파퓰러 컬렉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파퓰러 컬렉션이라고 하면은 앞좌석 컴포트 패키지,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가 들어가 있는 건데요. 앞좌석 컴포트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지능형 헤드램프, 운전석 ergo relaxing 시트, 그 다음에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뒷좌석 전동 시트, VIP 좌석 leg rest, 그 다음에 뒷좌석 목베개, 뒷좌석 wing-out 헤드레스트, 뒷좌석 스마트폰 무선 충전, 뒷좌석 자세 메모리 시스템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외장 색상 태즈먼 블루에 옵시디언 블랙, 보르도 브라운 투톤 이제 색상 조합입니다. 추가적인 옵션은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과 가니쉬는 newspaper crown wood, 20인치 미쉐린 타이어, 다이아몬드 커팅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제네시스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옵션 다 들어가 있습니다. MLA 헤드램프 들어가 있고요. full LED rear combo 램프, 그 다음에 dual 머플러, dynamic welcome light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하이패스 시스템이나 ambient mood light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10개 에어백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급제동 경보 기능 들어가 있고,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진동 경고 스티어링 휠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후진 가이드 램프, 그 다음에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그 다음에 주차 충돌 방지 보조, 그 다음에 뭐 앞좌석 proactive seat belt 다 기본입니다. 거기에다가 레인 센서 기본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 조향 연동 후방 모니터, 전동식 파킹 브레이크, 그 다음에 다 기본입니다. 스마트 전동 트렁크, 뒷좌석 전동식 도어 커튼, 뒷면 전동식 커튼 다 기본이고요. 서라운드 모니터, 후측방 모니터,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ghost door closing, head-up display까지 다 기본입니다. 그 다음에 천연 가죽 시트 다 기본이고요. 앞좌석 통풍 열선 시트, 뒷좌석 열선 시트 다 기본입니다. 거기에다가 추가적으로 뱅 앤 올룹슨 사운드 기본이고요. 그 다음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아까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뭐 music curator나 8인치 뒷좌석 armrest 터치 디스플레이까지 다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기본적으로 들어가서 차량 가격 1억 1,820만 원인데요. 기본 할인이 500만 원 들어갔습니다. 거기다 렌터카는 면세가로 가져오기 때문에 1억 1,820만 원짜리지만 1억 1,221만 8,741원으로 가져오기 때문에 여기서 차액하는 면세 효과 598만 1,259원이 이제 할인 정도 할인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토탈 500만원, 559만 59만 8천원 하면은 1,100만원 정도의 할인 효과가 있습니다. 즉 1억 1,820만원짜리지만은 1억 700만원 정도로 이제 렌터카 가격을 산정하게 됩니다. 수수료 따로 넣지 않은 견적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무보증 무선납 조건인데요. 36개월 연간 2만 조건 200만 5만 290원, 48개월 연간 2만 조건 185만 3,390원, 60개월 연간 2만 조건 169만 3,340원이고요. 선납금 40% 하시면 다음과 같습니다. 선납금 40% 같은 경우에는 금액이 만약 4,728만원 정도 되는데요. 선납금은 렌트료를 미리 납부해서 월 납입료를 낮춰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미리 렌트료를 납부하는 개념이기 때문에 차량을 반납하시더라도 돌려받지 못하십니다. 36개월 연간 2만 조건 62만 3,440원, 48개월 연간 2만 조건 75만 3,000원이고요. 60개월 연간 2만 조건 78만 8,190원에 이용 가능하십니다. 만약 선납금 조건을 하신다 그러시면은 다음과 같고, 보험은 대인 무한, 대물 2억, 면책금 30만원 조건입니다. 그 다음에 보증금 40% 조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보증금 같은 경우에는 미리 어느 정도 이제 보증 금액을 걸어놓고 이자율을 낮춰주는 역할을 합니다. 단순히 그냥 월별 이자율이 아니라 누적되는 이자율, 매 월마다 이제 이자율이 다 다른데 그 통합돼서 통합 이자율을 확 낮춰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은행 금리보다 한 2배 정도는 더 이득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금이 여러 개 있으신 분들은 보증금 조건을 이용하시는 게 좋고, 보증금 조건 이용하시는 게 전체적인 차량 가격을 계산해 봤을 때 가장 저렴하게 이용 가능하십니다. 보증금 40% 4,728만 원이고요. 36개월 연간 2만 조건 188,290원, 48개월 연간 2만 조건 161만 70원, 60개월 연간 2만 조건 144만 9,140원에 이용 가능하십니다. 대인무한, 대물 2억, 자기 신체사고 1억, 손해면책금 30만원 조건입니다. 다른 차량도 많이 있으니까요. 문의 주시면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차량 울산 공장에 있고요. 받으시는데 영업 기준 7일에서 10일 정도는 봐주셔야 됩니다. 감사합니다.